안녕하세요. 물감나라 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은 인천 논현동에 위치하고 있는 빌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호구포역과 인천 논현역, 소래포구역을 중심으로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논현택지는 약 삼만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와 남동공단이라는 직장 수요로 형성된 지역입니다. 오늘 건물이 위치한 소래포구역은 관광지로서의 유동인구가 모이는 곳이며 월곶, 배곧신도시로의 접근성도 좋은 바운더리도 넓은 상권이기도 합니다. 수인분당선 오 분 거리에 있으며 택지개발 시점의 젊은 세대층에서 어느덧 중장년층으로 넘어오는 시간이 흐른 가운데 요양병원에 부모님을 모시는 분들도 많아지는 연령층이 거주하는 지역이 되었다고 볼 때 오늘 건물의 임차 업종은 지역에 맞는 업종이 잘 입점해 있어 안정적 임대 수익을 꾸준히 얻으실 수 있다고 보여지는 건물입니다. 대지 칠백육십구 점 일 제곱미터 면적에 건축면적 오백삼십칠 점 칠 제곱미터, 연면적 사천사백삼십일 점 팔구 제곱미터로 이천구 년도에 지하 이 층, 지상 육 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. 일반 상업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용도는 근생 및 요양병원으로 되어 있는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삼백칠십일만 사천 원의 건물입니다. 매매 금액은 백십억 원입니다. 일 층은 두 개의 상가로 이 층부터 육 층까지는 요양병원으로 임대 중이며 보증금 사억 원에 월 사천만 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사억 팔천만 원 나오는 수익률 사 점 오삼 퍼센트의 건물입니다. 넓은 연면적의 건물을 건축할 부지가 없어 보이는 지역에 있어 요양병원 등으로 희소성이 있다고 생각되는 지역의 건물이라는 점과 상권의 안정화가 이루어진 택지개발지구 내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